안녕하세요, 카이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 오후 세 시부터 다음날인 구월 십일일 오후 세 시까지 난파선이 등장하는 위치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등장한 바 있는 포트장쿠도 남쪽 해안절벽 아래에서 등장을 했는데요. 해당 지점 같은 경우에는 스폰 지점 근처가 물에 잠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멀리 떨어진 곳에 두셔야 안전하고요. 지도상에서 해당 위치를 살펴보면은 어제 획득했던 위치와 그다지 멀지 않은 지점입니다. 포트장쿠도 기지를 기준으로 남서쪽 방향에 위치한 해안절벽 아래에서 등장을 했는데요. 다만 앞서 설명드렸듯이 해당 지점에서 보물상자를 수집하다 보면은 갑자기 물이 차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차하는 순간에 오프레서나 차량이 물에 침수돼서 파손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꽤 멀리 떨어진 지점에 이처럼 차량을 두고 접근을 하시는 게 안전하고요. 음, 해당 지점의 차량이나 오토바이로 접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주변 참고 지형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일단 해당 지점 북쪽으로는 포트장쿠도와 이를 가로지르는 터널이 연결되어 있는 이 긴 다리, 이게 놓여져 있고요. 다리에 진입하기 전 갈림길 근처에는 주유소도 하나 이처럼 발견이 됩니다. 음, 그리고 해당 지점에 내려갈 만한, 음, 참고하실 경로를 살펴보자면요. 서쪽 해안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오시다가 포트장쿠도와 다리가 보이는 시점에서 좌측을 보시면요. 절벽 근처 가드레일이 시작되는 지점 근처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이처럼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만 본인의 차량 그대로 내려가시는 것보다는 근처에서 시민 차량을 어디까지나 빌려서 내려가시는 게 안전하겠죠.